안녕하세요. 양평은 지금 하행입니다. 광복 80주년 기념 양평 친환경농업박물관 특별기획전 중앙선 어둠을 넘어 빛으로 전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함께 가보실까요? 중앙선은 일제강점기 일제가 대륙 침략을 목적으로 부설한 철도로 양평과 청량리를 시작으로 영천까지 연결되었고 물자 수탈과 강제동원을 위해 이용되었는데요. 해방 이후 수도권 발전과 산업화를 위해 활용됐으며 오늘날에 이르러 주요 명소와 관광지를 잇는 힐링 노선으로 변모했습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여 개최된 이번 전시는 중앙선이라는 공간에서 자행된 일제의 만행을 통해 해체되고 파괴되어가는 가족과 국토의 한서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또한 10대 강국 대한민국의 발전 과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전시는 크게 일제의 동아시아 침략, 중앙선의 부설 과정, 중앙선에 새겨진 상흔, 변화하는 중앙선, 양평과 중앙선으로 분류하였고 역사성과 장소성을 극대화하고자 건축물을 재현하거나 디오라마 전시물을 마련했습니다.
많은 전시를 특별기획전을 했지만 오늘처럼 또 이 중앙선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것이 저에게도 큰 감흥을 주는 그런 행사가 됩니다. 우리 중앙선에 양평군에 14개의 철도역이 있었습니다. 그 철도역을 통해서 우리 군은 지금까지 발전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 역을 통해서 발전을 해야 한다는 말씀은 드린 바가 같습니다. 우리가 아픈 역사를 본다면 우리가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그것을 극복해 나갈 것인가를 고민한다면 이것이 또 큰 교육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중앙선의 우리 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계기가 되고 그런 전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양평 친환경농업박물관은 양평의 대표 관광지 용문사 입구에 위치해 있으며 전시는 12월 31일까지로 친구 또는 연인, 가족 단위 나들이객에게 추천합니다. 양평은 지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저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